MBC Music.
자, 그렇다면 이제 2등이 누구죠?
네, 접니다.
2등 나와주시면.
아, 신우 씨.
저는 진짜 맛있게 먹으려고요.
오케이. 어떤 거요?
리얼.
네, 뭐 에그타르트.
아무거나 정하시면 됩니다. 야, 에그타르트.
자, 레디.
액션.
액션.
맛있어.
왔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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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어머. 감독님. 나와 입었어.
이제 트름. 얼마요? 얼마요?
야, 잘해요.
얼마예요?
이렇게 되면 또 다음 분이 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누군가요?
3등.
공찬. 아, 우리 공찬. 우리 공찬은 기대가 돼요. 자, 공찬.
레몬 먹겠습니다. 레몬 먹겠습니다.
아, 역시. 액션.
아우셔.
살짝 찡그리는. 그렇지. 요즘 느낌. 야. 자, NG. 아, 너무 뜯었어. 너무 뜯었어.
아니요. 갈비가 아니에요, 공찬 씨.
자, 우리 민이 살짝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요거 한번 보고 민 씨가 또 선배니까.
조금만 이렇게 보자.
액션. 그렇지. 아, 잘한다. 요거. 자, 레몬 갑니다. 액션.
아,
그렇지.
같이 먹을래요?
맞아. 야, 또 뜯어, 또 뜯어, 또 뜯어.
마무리까지. 닭다리.
에그타르트를 선물로 드립니다.
같이 먹을래요?
남은 거는 컵케이크와 그다음에 이제 사탕, 생수가 있는데.
네.
누군가요?
아, 바로 씨.
안 그래도 생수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 역시. 우리 민 씨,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생수 마시는 느낌.
운동 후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뭘 쫙 이렇게.
아, 왜냐면 이렇게 뛰었으니까 이제. 이거
그리고 이것도 그냥 살짝 살짝 먹으면 안 돼요. 이러고 딱 잡아서 이런 느낌. 어? 쫙 해서.
대사를 드릴게요. 쫙 마신 다음에 아직 끝나지 않았어.
자, 그럼 먼저 한번 볼까요?
볼게요.
재민 한번 볼게요.
아, 제가 해야 되나요?
이제 끝났어로 할게요. 네. 네, 이제 끝났어요.
이제 끝났어.
레디! 액션! 그렇지. 아. 어우, 야.
이제 끝났어.
들어가세요. 예, 이제 끝났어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진짜 지저분하다.
나 오늘 방송 끝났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나 오늘 방송 끝났어.
자,
나 방송 끝났어. 나 이제 끝났어.
아,
엄마, 이게 뭐야?
저는 원래 축구를 했어가지고 이런 상황에서 물을 많이 마셔봤거든요.
그럼 축구하고.
네네네.
먹던 걸로 할 거예요? 요거 있으면 되죠.
아니요, 이게 땀 약간 묻어야 돼요.
아, 역시 디테일이.
오, 설정.
자, 레디, 액션!
덥다.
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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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아, 더워.
어우, 야, 그렇지. 이 턱선.
술 마신 것 같아.
아, 다시 나와. 아, 물이. 아, 물이 들어갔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끝났어.
와!
아, 바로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바로야. 아, 그렇지. 90도 각도가 있다니까. 아, 그렇지. 아, 이 소리 봐.
아,
자, 마지막 대사 한마디.
끝나지 않았어.
아, 잘 끝났어. 아, 잘 끝났어.
와! 이렇게 딱 하고 나가줘야 돼, 이렇게.
야!
자, 이제, 자, 어떤 분이죠?
저입니다.
아, 진영 갑니다.
네.
컵케이크.
아, 컵케이크.
바로 이게 이중 광고라는 거.
오케이. 레디, 액션!
코에 묻어버렸잖아.
아니, 이럴 수가.
이건 뭐지? 한 번에 닦여버리네? 아! 죄송합니다.
마지막 봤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자, 순위는 저희가 공정하게 이 스튜디오에 있는 많은 스태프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먼저 첫 번째, 우리 산들이 잘했다. 박수 함성 주세요. 자, 됐습니다.
진짜 없다.
자, 그러면 산들 5위입니다.
아니, 까먹으신 거 아니죠?
지금 산들 5위.
매니저님도 안 쳐주셨어요.
산들 5위예요.
자, 그리고 바로 잘했다. 박수 함성 주세요. 1위, 현재 1위, 현재 1위.
바로 1위.
자,
<laughs> 진영 가겠습니다.
자, 진영 갑니다. 진영이 잘했다.
진영!
박수 함성 주세요. 자, 죄송합니다.
자, 진영 5위, 산들 4위.
5위. 기대됩니다. 이 친구 기대돼요. 신호! 박수 함성 주세요. 됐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2위, 2위, 2위. 이 정도가 2위입니다.
아, 이미?
공찬 잘했다. 박수 함성 주세요.
레몬, 레몬.
야, 지금.
자, 타임. 자, 타임, 타임, 타임. 자, 두 분만 다시 갈게요.
함성은 안 돼요.
두 분만.
저 룰은 아직 모르셨던 것 같은데 제가 할 때는.
자, 아니. 아, 그래요? 네. 산들 잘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예, 됐습니다. 예. 정확히 저희는 룰을 알고 있습니다. 네. 바로 가자. 박수 한번 주세요. 됐습니다.
아, 오케이.
자,
한 번씩 더 해볼까요? 저 지금 번만.
한 오케이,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저 이거 원샷 잡아주세요.
자, 레디, 액션! 자,
자, 2위.
자, 이러면 좀 공장 가나요?
큰 걸로 가겠습니다.
괜찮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껍질채.
레디.
껍질채, 껍질채.
액션! 오, 좋다. 뭐야?
잘했다. 박수!
자, 공찬 1위 바로 2위입니다. 이렇게 해서 케이크의 주인공은 공찬!
내 크림 내가 닦아줄래?
자, 우리 그 B1A4, 한 두 분은 지금 정신이 아주 그냥 돌아왔어요.
네.
공찬도 살짝 돌아오고. 지금 바로 봐요. 몸이 쫙 풀렸어요.
지금
혈액순환이 잘 돼가지고. 자, 요번 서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그럼요.
정말 구겨진 자존심을 한 번에 회복할 수 있는 서열이 되겠습니다.
바로 바로 남자 아이돌이라면 승부욕 서열! 그렇습니다. 승부욕으로 버라이어티나 방송에서 인기를 끌었던 분이 어떤 분들이냐? 바로 B 씨 그리고 김흥수 씨도 또 있습니다.
B 씨가 있었고요. 네.
샤이니의 민호 씨.
민호 씨.
아, 민호 씨 그러면
이분은 얼마 전에 또 스타킹 나와가지고 일반인 아니랑도 싸워요.
와, 진짜, 예. 와.
네. 뭐 이겨야 돼 무조건.
네.
눈에서 불이 막.
잠깐만요. 저 선물이 하나 지금 등장을 했는데.
저는 언제 왔죠?
야, 금보자기.
자, 한번 살짝 한번 풀어보세요. 뭔지.
와인?
와인? 잠깐만요.
한우야, 한우야, 한우야. 진정하십시오. 여러분들 진정하세요. 요번 서열의 1등에게 편안히 가시라고.
All the Kpop 진짜 통이 크네요.
아, 그럼요. 그렇습니다.
대박입니다.
Miss A는 또 언제 나올까요?
아, 원하시는 날 나오세요.
아, 진짜요?
네, 원하시는 날 나오셔도 됩니다.
오.
저희는 2주분 더 하고 가겠습니다.
얼마든지요.
아니, 근데 승부욕이 좀 셀 것 같아요.
네, 뭐 어떤 내기 하나요?
남자 5명이니까.
뭐 샤워 빨리 하기 뭐 이런 거.
샤워 빨리 하기.
정확히 스킨 로션까지 딱 발라야 끝이에요.
근데 그게 누가 먼저 빨리 씻느냐가 아니라 만약에 7분을 정해놓으면
와, 신기하다.
네.
7분에
누가 가장 가깝게 빨리
야.
그거를 왜 해요?
그러니까 빨리 씻으려고요. 너무 늦게 씻으니까.
그 숙소 안에서도 아이돌 육상 경기대회가 펼쳐지네요.
네, 그래서 저희는 정확히 샤워하면서 다 셉니다. 7분 맞추려고 정확히.
맞추려고?
네, 1, 이렇게 1 하다 까먹으면
최대 몇 초까지 맞췄어요?
근데 공찬이가 7분을
딱 맞췄어요. 정확히 7.00. 네, 문 열고 딱 나왔는데 7.0.
또 뭐예요?
지금 뭐 얘기하면서도 막 올라와요. 예.
지금 서로 막.
또 아침에 누가 더 빨리 일어나서 얼굴에 미스트 뿌리나.
오.
제가 매니저한테 뿌렸어요.
야, 진짜로. 매니저 형이 저희 깨울 때 얼굴에 미스트 뿌리는데 미지근한 것들 냉장고에 넣어놓으세요.
그거 좋은 방법이다.
제가 그래서
너무 화나서 이건 아니다. 우리가 꼭 매니저 형보다 먼저 해서 매니저 형하고 승부욕을 경기에서 너네 한번 일어나봐. 누가 먼저 일어나봐. 저희가 뿌렸죠.
이게 좋은 게 일석이조예요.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한 2배의 효과가 있어요.
약간 살얼음 비슷.
야, 이 진정한 승부욕의 아이돌이 B1A4였네요.
정말 피곤하게 사시네요.
아니, 재밌을 것 같아.
재밌어요.
네. 또 있어요?
또 이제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 가지 있어요.
우리 민도
너무 신기해요.
승부욕이 있어요, 지금.
제가요?
네, 이제 승부욕 걸려가지고 지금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런가?
자, 이번 서열은요.
아닌 것 같은데.
B1A4 승부욕 서열 중에서 이 정도 승부욕.
네.
바로 승부욕 하면 이 게임이죠. 5명이 단체로 시작이 됩니다.
네.
단체로 신발 벗기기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아니요.
잠깐만. 아, 벗기기예요? 혼자 빨리 벗기예요?
벗기기예요. 잠그세요. 벗기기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묶어도 되나요?
네.
묶어야죠, 묶어야죠.
다른 사람의 신발을 벗겨야 합니다.
두 번 묶기 없음.
그렇습니다. 최종 1등에게는 한우 세트를 선물로 드리고요.
딱 한 번만 묶기.
자, 준비됐죠?
자, 각자 사이드로 가세요. 각자 사이드.
자, 담합 인정되고요. 먼지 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벗기는 건 이 판 안에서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보내네.
야. 지금 공찬 씨 쪽으로 형들이
막내부터 보냅니다.
제일 센 사람이에요, 제일 센 사람.
공찬이 귀여워요.
네.
공찬이 잡혔어요.
아, 공찬 가네요.
공찬이 잡혔어요.
우리 막내.
공찬이 잡혔어요.
아, 우리 막내 가나요? 아, 우리 막내. 버텨요.
아, 배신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좀 앞에서 하세요. 앞에서 앞으로 나오세요, 다들.
아이, 재밌어.
자, 왜냐면 지금 한우 세트가 걸려있거든요.
아, 이거 지금 심각해요, 지금.
한 명을 일단 보냅시다.
어디가, 빨리.
주황색.
제일 정신없는 거
그래요. 보내. 자, 잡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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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잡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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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세요. 자, 도와주세요. 자, 도와주세요. 도와줘, 도와줘. 서로 도와주세요. 단합해야 돼요. 자,
자, 배신과 배신이 난무하는 현장입니다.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러면 안 돼요.
아, 신우! 양쪽 다, 양쪽 다.
아니요, 한쪽만 해도 탈락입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현장입니다.
여러분들 이러면 안 돼요.
자, 신우 탈락, 진영 탈락.
탈락이에요. 신우 탈락, 진영 탈락. 자, 진영 신우 탈락이에요.
자, 대박이다 나왔어요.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지금 공찬 산들 바로가 남았고요. 바로씨, 지금 한 명 찝어서 파트너십 맺어야 돼요, 지금.
응.
지금 뭔가 오케이.
<laughs> 자, 지금 손을 잡았지만 서로가 서로를 전혀 믿지 못해요, 지금. 서로 먼저 가라고. 자, 등을 보이는 순간 배신입니다.
셋이 잡았어요. 바로 자, 산들 보내야 돼요. 산들, 공찬!
산들 보내야 돼요. 공찬! 공찬 잡았어요! 공찬!
자, 지금 신발이 보이는데 서로.
바로!
바로 신발 높아! 저거 못 벗겨!
바로 신발 높아요.
오, 하이탑이야, 하이탑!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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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잡았어. 공찬 잡았어요.
바로! 바로! 바로!
안 빠져.
빠지지, 빠지지! 빠지지, 빠지지!
안 빠져, 안 빠져. 아, 공찬! 공찬 탈락!
아, 공찬 탈락! 공찬 탈락!
공찬 탈락! 공찬 탈락! 자, 공찬 탈락! 갑니다!
박빙! 박빙! 박빙의 승부!
아!
박빙!
자. 발이 완전히 꺾였어요.
신발끈을 벗겨야지, 벗겨지지, 바보야!
잡았어요. 자, 산들 잡았습니다. 머리를 잡았어요.
산들! 위기예요! 산들 위기! 아! 산들 위기! 아! 바로 우승!
자, 이렇게 승부형 1위 바로에게 한우 세트를 드립니다.
됩니다!
바로.
바로!
자, 바로 한 말씀 부탁을 드립니다. 예.
제가 이제 다 같이 놀았으니까 또 활동 다 같이 맛있게 먹어야죠.
예. 아, 너무 아쉬운 게 산들이 오늘 바로의 날이었어요.
네.
마사지에 닥터피쉬에 한우까지.
한우 세트까지.
네.
B1A4 오늘 너무 즐거웠는데 리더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오늘 정말
뭐야? 나 지금
야, 그거
죽을 것 같아.
저 앨범 계획 궁금해요 또.
아, 다음 앨범 작업이 들어가는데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혹시 언제쯤 저희가 새로 볼 수 있을까요?
기다리시면 나오고.
조금만 기다리셔야 돼요. 조금만 기다리면은.
아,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네. 그리고 오늘 너무 뭔가 많은 걸 배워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그 민 씨도 함께 해주셨어요.
네, 아, 맞아요.
네, 특별 MC로.
아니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는 미리 씨처럼 그냥 고정 MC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예. 그러니까요, 우리 가족 같아요, 민 씨. 자주 좀 이렇게 좀 와주세요.
네네네. 자주 불러주세요.
네, 오늘 그 오셔가지고 짜장면도 먹고, 예.
먹고. 너무 재밌었어요.
또 아까 보니까 또 케이크도 먹고,
간식 나눠주는데 뭐 에너지 음료도 먹고.
네, 고기도 먹고.
네. 좋습니다. 자, 2013년 All the K-pop 시즌 2.
네.
저희가 말이죠. 엄청난 시즌 2를 준비를 했고요.
네네네.
최고의 K-pop 스타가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한국을 넘어 세계로 더 자라나갈 B1A4. 앞으로도 많은 기대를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All the K-pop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B1A4 thank you.
이 수십 명의 스태프를 결국은 안양으로 데리고 왔어. 안양에 데리고 왔나요? 최고의 스타! 난리가 났어, 난리가.
저는 뭐 반장이었으니까요.
와, 대박이다.
에너지가 상당히 많이 <laughs> 많이 이뻐졌는데 성의가
이게 이건 공간은 아니겠다.
아, 괜찮아요. 저 괜찮습니다. 제가 안 괜찮아요. 저희 그룹이 안 괜찮아요.
추수허여.